안녕하세요. 주택관리 프레임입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지금 여기 밖에 있는 조경 관리라든지 이 주택 내부에 대한 관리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잔디 관리와 조경 관리 그리고 주택 내부 청소 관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계약의 90% 이상인 부분들은 다 제주도에 거주를 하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달 한 번에서 두 번 혹은 많게는 8번 정도 주택을 들어가서 청소 작업을 하게 되고 환기 작업 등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께서 제주도에서 이러한 부분 때문에 주택을 구매하셨다가 다시 팔려고 매물을 내놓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 주택관리 프레임과 함께 하셔가지고 잔디, 조경관리, 그리고 타운하우스 관리, 그다음 내부 청소 관리 등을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도 차량들이 보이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차량 관리 서비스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리 서비스의 경우에는 차량 딜리버리와 차량 내부 청소, 그리고 필요하시다고 하면 서비스 센터를 통한 메인터넌스, 즉 엔진 오일이나 미션 오일, 각종 케미컬류 교환이나 아니면 수리 부분 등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 경우에는 저희가 대행을 해서 직접 서비스 센터에 입고 후에 견적 부분 등을 안내를 받아서 진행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제주 타운하우스 관리, 주택 관리, 잔디, 조경 관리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프레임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